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 이석우입니다. 오늘 양대지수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증시 영향도 있었지만은요, 주변 증시 상승 흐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환율이 특히나 오늘 좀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하락으로 갈 이유가 없었어요. 다만 장중 변동성은 꽤 있었어요. 아래 위로 크게 놓고 보면은요, 예, 상승 출발해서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 위로만 그냥 계속 움직였죠. 이 와중에 종목별 장세가 일어났다라고 총평을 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코스닥 지수 상대적인 강세를 보여주었죠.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예, 상대적인 강세, 중소형주 흐름이 상대적으로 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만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요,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가 비슷비슷해요. 예, 지수는 올라가는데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종목들이 어느 정도 버텨줬거든요. 그러니까 내 종목은 뭐 오늘 약보합이야, 혹은 내 종목은 강보합이야, 예, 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너무 오늘 하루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네요. 좋겠네요. 한 종목씩 보겠습니다. 카카오 오늘 특징주이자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올라와 있는데 오 퍼센트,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오 퍼센트면 상당히 큰 종목이니까 관심 끌만하죠. 국감 동네북이 된 카카오 삼 분기 실적은 역대급 예고, 삼 분기 실적은 역대급 예고를 하고 있다라는 점, 그 기대감에 올랐다라는 것도 동감이 갑니다. 그리고 네이버와 동반 상승했다라는 거, 뭐 그 이외에는 없어요. 한번 볼까요? 케이티비 증권에서는 목표가 하향, 규제 리스크 여전하다. 아니, 당연히 규제 리스크 여전해요. 예, 전 세계적으로요, 플랫폼 기업들이 다 그래요. 그런데 오늘 올라왔어요. 왜 그랬을까? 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요, 십일만 오천 원 이 권역 아래에서는 계속 매수를 했었잖아요. 여기서요. 이제 올라와서 여기에서 매수 부르짖는 거는 좀 웃기는 거죠. 먹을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가지고 있는 분들의 몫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만 십삼만 팔천 원 이상 권역에서 요 전후에서는 저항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예, 그 전까지는 뭐 오일선 정도 조정이 오면 매수한다. 이 정도 생각을 하시고 많이 떨어지니까 올라가는 일단 소위 반등 영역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 말씀을 드릴게요. NAVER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이버는 그 낙폭이 조금 더 작았죠. 여기에는 메타버스 관련주도 엮여 있기 때문에 역시 네이버가 상대적으로 낙폭도 작았지만 상승폭도 상당히 작아요. 예, 장단점이 있는 거겠죠. 사십이만 원 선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한데요. 여기 저항대 예상하고 접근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예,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목표가 하향, 오히려 나쁜 거죠. 그런 점으로 보스-, 봤을 때는, 어, 일단은 단기 반등 영역 안에서 지수가 오르는 흐름 안에서 주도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두산중공업이 오늘 약보합인데도 불구하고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올라왔는데요. 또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오늘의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왜, 왜 하락했는데? 예, 주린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이거 당연한 거예요. 지금 단기로 지금 이날 십육 퍼센트 올라왔고요. 그 다음날 또 올라왔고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죠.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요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고요. 오늘 오일선을 살짝 도달을 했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이만 이천 원 정도 선까지도 조정은 줄 수 있는데 중기적으로 더 갈 여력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HMM 삼 퍼센트 상승합니다. HMM 며칠 전에도 한번 봤었죠. 네, 보시면은 특별한 이슈 없습니다. HMM 오십 번째 임시선박 출항, 이달에만 여섯 척 투입. 임시선박을 투입을 했다는 건 뭐예요? 돈을 벌러 더 간 거예요. 임시선박을. 그리고 배당에 대한 얘기까지 나왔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보십시다. 예, 여기선 삼만 원 선 이하 권역에서는 매수가 아니겠, 매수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아래에서 계속 놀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등이 나오네요. 다만 지금 실적 좋아요. 배당도 준대요. 하지만 전반적인 큰 흐름 안에서 놓고 보면 위드 코로나로 가면서 여기에 대한 수혜는 점점 언론 혹은 이슈에서 멀어질 것 같아요. 말씀드렸었던 것처럼요. 이십일선, 육십일선 여기 정도에서는 조금씩 물량을 줄이는 것이 맞지 않을까. 다만 단기적으로는 바닥권이라는 거, 그래서 올라갈 영역이 충분히 있다라는 걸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엔씨소프트를 비롯한 게임주와 엔터주가 오늘 특징주로 많이 올라왔는데요. 엔씨소프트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면서도 오늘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바로 이 뉴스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비, 야 이거 케이티비가 뭐 목표가 하향 다 내려버렸네요. 다른 종목 좀 아까도 엔씨소프트 목표가 십팔 퍼센트 하향. 이게 뭐예요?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또 하향을 하는 거는. 근데 바로 이 부분 리니지 더블유 사전 예약 천삼백만 건 돌파하자 상승했다라는 건데요. 린저씨 돌아왔다. 바닥 찍은 엔씨소프트. 이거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엔씨소프트 리니지 더블유 천삼백만 물렸는데 사전 예약이에요. 사전 예약. 엠엠오알피지 신기록이었다. 바로 요 부분이 호재가 됩니다. 요거 호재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러면서 오늘 엔씨소프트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예, 요 종목 역시 제가 예, 바로 요 부분부터는 이하는 매수 권역이라고 계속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요 아래 권역은 낙폭 과대이기도 하고요. 단기 반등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일 차적으로는 칠십만 원 전후에 있는 이 육십일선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는 볼 수 있고요. 이 차적으로는 팔십만 원 이렇게 놓고 반등 영역 안으로 보시고요. 다만 좀 아까 보셨었던 것처럼요. 지금 리니지 더블유 흥행 성공 가능성 염두에 두지만 아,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이 부분에 대한 악재 실적이 별로 안 좋거든요. 삼 분기 실적은. 그래서 일단은 성장성으로 인해서 반등이 들어오는데 잠시 주춤할 수도 있다라는 거. 다만 오히려 바닥권에서 탈출하는 거기 때문에요. 저가 매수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종목입니다. 펄어비스 오늘 칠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이거 왜 올랐지? 상승할 수 있는데요. 오늘 뉴-, 나온 뉴스는 별거는 없어요. 검은 사막 모바일 연내 중국에서 상용화한다. 이것이 이베스트 증권에서 나온 레포트 시월 초에 나왔었는데요. 이 부분이 계속 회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우, 추세 상당히 좋죠. 예, 추세 상당히 좋아요.
펄어비스가 대장주 역할을 좀 하네요. 이렇게 큰 상승 이후 조정 아주 좋고요. 고점 돌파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더불어서 하이브, 지금 엔터주에서도 음원주에서 뭐 대장주죠. 오늘 상승 이후 하이브 비티에스 콘서트 재개 기대감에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뉴스가 나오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비티에스가 십일월에서 십이월, 이거 매년 있는 거예요. 엘에이에서 공연을 개최하는데 거기에 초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 이외에 영업이익과 삼 분기 매출액이 뭐 양호하다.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어우 센 거죠. 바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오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박스권 다시 재진입, 그 이후 예, 고점 돌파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 한 번쯤 가지 않을까 생각도 드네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원주 관련주보다는 케이팝보다는 예, 드라마라든가 영화 쪽이 차라리 맞지 않을까. K 콘텐츠라고 일컫는 영화나 드라마 관련주들이 오히려 더 지금은 낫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한솔 홈데코 칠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고점에서는 밀렸어요. 이거 왜 그랬냐면은요. 어제 정부에서 이공오공 탄소중립위원회 문재인 대통령이 참관한 이 주재한 회의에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 사십 퍼센트 감축 확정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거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감축하는 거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한솔 홈데코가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더불어서 그걸로 인해서 한솔 홈데코가 상승했다고 하는데 그것보다는요, 미국 쪽이라든가 여기에서 대체에너지 관련주 그리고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이 상승했어요. 오늘 고점에서는 뭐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다가 밀렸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추가 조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고요. 더불어서 한화솔루션, 동국 에스엔씨, 대체에너지 관련주죠. 예, 태양광의 한화솔루션 상승 마감했고요. 그리고 동국 에스엔씨 풍력에서도 상승을 했어요. 즉 대체에너지가 테마를 이루고 상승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기관 레포트도 하나 나왔는데요. 지금 입장에서 놓고 보면은 이제 박스권 추세를 살리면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거든요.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서 이 최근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에요. 어, 여기서 박스권 돌파해서 한 단계 level up돼서 더 올라갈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별 장세라서 그런지 몰라도 예, 종목 문의도 상당히 많고 관심주도 더 다양해진 것 같아요. 종목별 장세, 종목 선택, 그리고 어디에서 매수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일 중요한 장세예요. 흔들리지 마시고 아직은 좀 더 갈 여유 있으니까요. 여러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